안녕하세요. 꽃배달 부동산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김포시 고촌읍 풍곡리에 위치한 임야 물건입니다. 지목은 임야이지만 도로에 접해 있고 위치가 아주 좋습니다. 이 위치에 이 가격으로 토지를 살 수 있는 기회는 많지 않습니다. 고촌역에서 직선거리로 일 점 사 킬로미터 밖에 떨어져 있지 않습니다. 차량으로 이동하려면 고촌역에서 한강변으로 돌아서 가야 하는데 거리로는 약 오 킬로미터로 십 분밖에 소요되지 않습니다. 가격은 이억 칠천만 원으로 지목이 임야이기 때문에 저렴합니다. 도로에서 바로 진입이 가능한 임야는 흔치 않습니다. 위치 보세요. 풍무역과 고촌역 사이에 위치한 한강변 토지입니다. 장기 투자를 고려할 시 투자 가치가 굉장히 높습니다. 로드뷰로 위치를 살펴보겠습니다. 화면에 보이는 트럭이 위치한 곳이 해당 토지의 진입로 위치입니다. 그 뒤로 일부분 산림이 훼손되어 보이는 부분이 해당 토지로, 왼쪽에 보이는 컨테이너의 바로 뒤쪽으로 경계이니 참고 바랍니다. 투자가 아닌 실제로 활용하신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좋은 토지입니다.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